갑시다. 사시미 맛있겠다.
약간 젊은 사람 같은데.
오늘 그, 그분은 나 만난 줄 알아?
어머, 토마토가 있어.
어.
수평 안 맞으시면은 뜬 쪽만 요거 하나씩 띄워갖고 붙이시면 돼요.
아, 이 밑으로 하면 돼요?
네, 그 밑으로.
장칼집. 날도 꾸리꾸리해서 칼국수 먹으러 왔습니다. 들깨랑
만두 시켰지 우리?
아, 장칼국수.
뽀개놓고 또 찍어야지. 야, 이쁜 단계다.
이거는 지금 칼이랑 가위 세트 주문한 거. 음, 이거는 식기건조대 시킨 게 도착을 했습니다. 다 닦아서 이제 조립을 하려고 해요. 여기 이렇게 물 빠지는 것도 있고 화이트로 깔끔하게 맞췄습니다. 오늘은 택배가 더 많이 도착했어요.
이 전자레인지 다이가 여기 그래도 다행히 딱 들어왔어요. 좀 좁아 보이긴 하지만 이거는 가습기, 가습기 주문한 게 왔어요. 너무 방이 건조해가지고 가습기가 꼭 있어야 돼요. 이 가습기를 틀어봤는데 분사력이 진짜 좋고 무엇보다 디자인도 너무 예쁩니다. 이 다이어리를 이제서야 뜯어봅니다. 사실 오늘은 일월 일일은 아닌데 그동안 이사 때문에 너무 바빠서 이런 거를 제대로 할 시간이 없었어요. 음, 전 오늘 밀린 일기를 쓰고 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예전에 작년에 쓰던 일기 다이어리인데 작년에 제가 이 다이어리를 어떻게 썼었는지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전 다이어리 쓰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매번 매년 스타벅스 다이어리 사가지고 쓰거든요. 올해는 이 아이들과 함께.
와, 팀장님 고생하셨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이 건은 저희가 따내야 됩니다. 그 작가님 워낙 신비주의로 유명하잖아요.
제가 요즘에 핑크 컬러에 꽂혀서 산 옷들이 몇 개 있는데 오늘 좀 이것 좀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먼저 바지랑 반팔티 같이 한번 입어봤고 컬러는 되게 특이해요. 그래서 자주색 같기도 하고 바이, 조금 진한 바이올렛 컬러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티셔츠에 있는 이 빨강색 로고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저는 좀 이렇게 입고 다니고, 근데 이렇게 입으면 또 지금 겨울이니까 춥잖아요. 그래서 이런 멜란지 그레이 컬러 가디건 입고 이제 외투 입고 그런 식으로 좀 몇 번 입고 다녔었고, 이게 컬러가, 바지 컬러가 조금 있다 보니까 위에는 좀 죽여주는 컬러를 이렇게 매치를 했습니다. 아, 그리고 핏은 밑통이 조금 넓고요. 기장이 저한테 살짝 길다 보니까 이렇게 끝에가 좀 많이 구겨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입을 때 굽 높은 거 신어서 살짝 땅에 닿게끔 정도만 입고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좀 다른 컬러 매치도 보여드리면 이런 아이보리 니트에 입었을 때도 그냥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상의 매칭하기가 이렇게 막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막 정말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는 바지는 아니고 조금 포인트 주고 싶을 때 이렇게 입기도 했어요. 아니면 이렇게 제가 아까 가디건 그레이 컬러 입었듯이 이런 좀 연한 그레이 컬러 니트랑도 좀 잘 어울렸던 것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 블랙은 좀 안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흰색 반팔티, 뭐 아이보리 그레이 이런 컬러의 니트랑 좀 요즘 입고 다니고 있어요. 다음으로는 이 핑크색 니트를 입어보면 이 니트는 자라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 니트의 포인트는 바로 여기 뒤에 이렇게 트인 부분이 포인트입니다. 저는 이렇게 파이고 트이고 막 스트랩 있고 이런 포인트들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 니트 처음에 딱 봤을 때 등이 이렇게나 파여가지고 눈길이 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핑크 컬러가 정말 핫핑크 정도의 컬러인데도 좀 부담스럽지 않았던 게 이렇게 보시면 흰색 실이 같이 이렇게 꼬여 있어요. 그래서 좀 그나마 덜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 요 그릇 세트 주문한 게 도착했습니다. 오, 무거워요. 요 노랭이 접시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대박, 이거 버릴 뻔했는데 요 수저 받침이 여기 숨겨져 있었어요. 그냥 버릴 뻔했어요. 짠. 보니까 이, 이 네 개를 여기다가 각자 끼우는 것 같아요. 아, 이 스티커를 떼어내고 이게 고정시키기가 좀 어려워서 이렇게 다리 사이에 끼고 이걸 하고 있어요. 갑자기 이걸 발견했어요. 아, 이렇게 검정색 패킹들이 다 <laughs> 들어가야 되는데 얘만 지금 비어있어. 언제 나온 거야 너? 오, 편하다. 이제는 이 소파 의자를 조립할 차례입니다. 보면 음, 그림과 지금 삼 번을 하고 있었어요.
그때 소리 질렀지. 이게 리얼이더라고 나는.
이거 아까 사온 것 좀 뜯어봐야겠어요. 이거 아까 자라홈에서 그릇 세트들 사왔거든요. 이런 컬러감의 그릇이고요. 이게 이쪽은 좀 브라운 테두리, 브라운 컬러의 테두리인데 또 반대쪽은 이런 좀 블루 컬러? 블루 그레이 컬러의 테두리더라고요. 이렇게 봤을 때 색깔이 진짜 오묘하게 되게 예뻐가지고 샀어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깊이감이 이렇게 깊이감이 있어서 생각보다 그렇게 크진 않은데 파스타 같은 거 일 인분 넣기 좀 좋을 것 같고, 얘는 조금 작은 사이즈. 요거는 요런 좀 납작한 플레이트 해서 요렇게 세트로 사왔습니다. 이렇게 집에 있는 커트롤이랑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나는 레모네이드.
레모네이드? 오케이.
그리고 포레스트 버거 세 개랑 그리고
세 개랑 저스트 프라이즈 하나요.
뭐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렇게.
이거? 이거 하나 할까? 그래.
자, 여러분 보시면 여기는 확실히 고든 램지 버거라서 나이프 역시도 이거 오늘만 이만 팔천구백 원이에요. 오늘만.
아, 여기서 파는 거예요?
유튜브를 통해서 연락주세요.
아, 전 이거 사고 싶은데.
이거.
어, 이, 이 조명은
여러분 이거는
네네. 밝기 조절이 되나요?
어.
밝기 조절이 가능해요. 삼 단계까지.
아, 이거 혹시 다른 컬러 없어요?
그러니까 저희 테이블 중에 제일 못생긴 것 같은데.
저는 이거 이 컬러 싫은데.
전 그럼 둥근 게 좋은데.
사전 예약 하셔야 돼요.
에?
사전 예약.
사전.
그래서 가끔 이렇게 밑에서 들 수도 있고, 아, 지금 찍고 있어? 이렇게 밑에서 들 수도 있고,
어, 왜 자꾸 찍는 거예요?
이렇게 들 수도 있고, 그 앞이 잘 안 보인다. 그럼 이렇게 들 수도 있고. 콜라가 이렇게 나왔는데 이거 그냥 저기 내리는 건데 오천 원. 오천 원이고요.
네네.
이거는, 이거는 사이다에다가 레몬 시럽 넣는데 칠천 원. 약간 레모나이드, 레모나, 레모나이드 맛이 나요. 구독과 좋아요. <laughs> 뭔 차이야?
맛있다고 생각하고 먹어요.
토 roasted 할라피뇨, 그리고 밑에 치즈가 모짜렐라 치즈고요.
네.
맨 밑에는 할라피뇨 아이올리라는 소스가 발라져 있고요. 이거는 prawn버거입니다. 새우버거인데 맨 위에는 에스카베체라고 좀 새콤한 소스가 들어가 있고 새우 패티, 아보카도, 그리고 버터 lettuce가 들어가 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그리에르 치즈랑 머쉬룸 라구 올라가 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근데 진짜 엄청 크다. 가자 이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얼마 나왔나요?
오, 십이원.
마케 카레거든요. 어, 크레페랑 우와. 근데 이 아보카도가 너무 딱딱해서 걱정이에요. 해 먹어야 되는데. 오늘 택배는 제가 주문한 건 아니고 내일 저희 집에 놀러 오는 친구가 미리 선물을 보냈는데 짠! 제가 이 르라보 바질향을 좋아하거든요. 요거 핸드 워시를, 핸드 솝을 보내줬어요. 아, 진짜 너무 좋다, 르라보.
With you, the sun is shining twenty-four seven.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If it will get dark, you'll be my million stars. I know I can lean on you.
꺼내도 될 것 같아.
Ooh, you catch me like a leaf falling from a tree. If I be a shooting star, you make a wish. No, I don't fake this kind of feeling, never felt so real. My heart is on the table, 'cause you're my everything.
우와.
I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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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대박. 문어 냄새 너무.
I wanna marry you. 'Cause when you're around, I know it's true. The way you make me feel is so good, baby. So good, so good.
여기, 여기.
Every single day we spend apart, I wanna be with you.
이렇게 다
이렇게 하고
Baby, take my hand, hold it tight, just like you do.
맛이
Feels so good, so good.
맛있게 찍어줘야 돼. 아우, 맛있겠다. 집에 곶감이 맛있는 게 들어왔더라고.
훔- 훔쳐왔어, 그래서? 응, 그건 뭐예요?
호두.
음, 어, 호두도 넣어?
응. 호두랑 크림치즈를 넣어서 돌돌 말아서 짤, 자를 거야. 아, 그리고 딸기도 있어.
어.
계속 먹일 거야. <laughs>
음.
그릇을 샀거든요. 그릇 세트로.
이걸 위해 산 건 아니죠?
아니야. 이걸 위해 산 건 아니고 자라에 갔는데 어,
음, 아, 자라 그릇이야? 예쁘다.
걔랑 예쁘다.
예쁜 어 이게 다 세트여가지고
음.
이렇게 보니까 먹어볼까요? 딸기 맛있지?
응, 달다.
딸기 먹어봐.
달다. 안 셔.
그치?
응.
집에 갈 때 하나씩 사가. <laughs> 여기 마트, 마트에서.
음.
아, 진짜 이거 너무 포장 예쁘다.
무슨 향이야?
푸다파티.
응. 맡아보고 산 거야?
응, 맡아보고 샀어.
오.
이거 그냥 접시에 올려놓고 향나게.
이렇게?
응.
오, 잘 어울려.
잘 어울린다.
응.
이렇게 그냥 둘까 봐.
응. 그냥 그렇게 더 될 것 같아.
응응.
액세서리랑.
응응. 이런 거랑.
응.